불영사에 왔습니다. 나무가 빼곡하네. 불영사 가는 길. 이게 불영사 계곡이네.
오빠가 저거. 아, 저거.
오, 야,
우와, 저 꼭대기 저 소나무 봐.
어?
끝내준다, 야, 여기.
멋있네.
이야.
그림이다, 그림.
그러니까 엄청 멋있는데? 저거, 저거.
멋있네. 야, 어.
너무 멋있다, 그치? 와, 진짜. 오, 멋지다.
여기 단풍 들면 멋있겠어.
어, 엄청 멋있었어. 작품처럼 뭔가. 조금만 해먹고. 회사관도 저렇게 안 한다는.
속도를 줄이시오. 천천히 가라는 건가 보. 대박이지 않아? 다 소나무야.
소나무가 많네.
이야,
저런 데 다 소나무야, 저거.
저 앞에 나무는 이쪽으로 가시오라고 꼭 표시하는 것 같지 않아? 어? 우리끼리 절에 오는 거는 처음이잖아? 아, 그전 속리산 갔었지, 참, 법주사.
언제가 한 5살, 6살 됐을 때, 어, 유령이 유모차 타고.
그때 갔었나? 호박도 심어놓고, 고구마도.
호박이 끼다래. 야,
불영사. 크네. 뭘 작대. 반야쉼터. 저기가 반야쉼터.
너무 써있네.
이야, 야, 그림이다, 그림. 어. 야, 이쁘네. 저 위에 봐, 산에. 저 위에.
어머, 진짜 좀.
야, 멋있네. 오늘은 바람이 불어도 좀 시원하네. 이야. 여긴 전반적으로 그림이 멋있다, 그지? 모든 게 하트요.
이거
어.
여기 고추 따야 되겠다고. 큰아버지.
고추 따주고 갈까?
아이고, 무거워, 못해.
스님들, 어?
근데 고추가 되게 조금이 청양고추 같지?
그러네, 청양고추네.
사들은
이야. 그래도 불영사 큰 거네.
크다고?
저 정도는 크지, 뭘.
그냥 한번 구경하고 갈만하지 뭐.
어이, 산세도 좋다. 이야, 잘 싸놓은 거야.
이거 저거 봐. 저거 염주라고 하는 거야.
어. 누가 걸어놓은 거지. 갈 때는 명상의 길로 갑니다. 명상을 하면서 가야지, 그럼. 매미 소리 들려?
아직도 여름이야.
오늘도 덥겠지, 뭐.
어?
어, 살아.
사람 거꾸로 서 있는 것 같다고.
그래. 오, 이런 나무 쉽지 않아. 보기 쉽지 않아.
찾기 힘들어. 아이, 봐봐, 물 깨끗하잖아.
야.
물소리 좋다. 어?